안녕하세요. 광진 복동산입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이 출시되면서 아파트나 주택의 매매 거래는 이전보다 많은 거래량을 보여줬으며 금리나 대출 한도가 기존 상품보다 좋아 최근에 공급 목표액이 육십오 퍼센트 소진율을 보였으며 최근 한국은행에서 금리까지 동결한다는 보도가 나옴에 따라 우선적으로 급매물 소진 속도가 빨라졌지만 부동산 경기가 만족할 만큼 회복되기 위해선 다주택자들의 규제를 풀어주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되는 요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매물은 해당 위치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위치 좋고 교통 좋은 급매물 상가주택입니다. 서울 광진구 중곡동 팔 미터 도로변 앞 길 건너 재래시장이 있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활발한 상권가와 주택가가 혼합된 곳에 위치합니다. 대지 사십구 평, 연면적 백일 평, 제이 종 주거지역, 사용승인일은 천구백팔십육 년이며 건폐율과 용적률은 서울시 이 종 기준 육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총 층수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으로 지층과 일 층은 근생이며 이 층과 삼 층은 주택이고 거주 가능하며 주차 대수는 법정 이 대 가능합니다. 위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차산역 도보 십 분 이내 버스 정류장은 바로 인근으로 재래시장이 건너편에 먹자골목과 어린이대공원 워커힐이 가깝고 동의초, 대원중, 고외고 학군과 선화예술 학군이 있으며 교통과 입지가 좋아 강남 접근성 빠르고 아산병원 및 건대병원까진 차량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내부 계단 모습이며 일 층은 상가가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하는 공장, 일 층은 점포 두 곳이 영업 중이며 모두 굉장히 오랫동안 성업했습니다. 위치가 워낙 탁 트이고 인프라가 좋아 공실 없이 임대업을 유지했으며 이 층은 원룸 일 가구, 투룸 일 가구로 구성되었으며 삼 층은 방 세 개로 실평수 약 이십삼 평 됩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어 매매 시 리모델링하면 더욱 좋을 듯합니다. 해당 라인 시세 대비 평단가 급매로 나온 반듯하고 넓은 상가주택으로 현재 월세 백팔십오만 원 나오고 있어서 생활비 받으며 노후 보내시기 좋으세요. 또한 거주 원할 시 입주 가능합니다. 길 건너면 중곡동 메인 상권가 및 삼거리 대로변이라 수요가 많은 곳으로 공실 걱정은 없으세요.
매매가는 십오억 원입니다. 특히 항상 선호하는 북도로 코너로서 나중에 신축할 경우 이종에 위치한 만큼 아주 훌륭한 건물이 되리라 예상합니다. 대지 사십구 평, 연면적 백일 평 주인 입주 가능한 보증금 일억 칠천만 원에 월세 백팔십오만 원 나오는 위치 대비 저렴한 급매의 상가주택, 노후 대비하면서 생활비 받으시고 여유를 즐기시는 건 어떠실까요? 추후 신축하면 더더욱 수익성 높은 건물이 될 좋은 입지의 상가주택입니다. 매매가 십오억 원으로 실제 투자금은 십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